그날은 친구들이랑 모임이 있던 날이었어요. 되게 더운 여름날이었거든요. 제 친구 중에 이제 충현이라는 친구가 모자를 쓰고 나온 거예요. 더워 죽겠는데.
어허.
원래 평소에 헤어스타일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친구라서 이 모자를 쓴 게 너무 이상한 거예요.
아, 그냥 벗어라.
아니야, 하지 마.
아, 내가 보기 좀.
아, 진짜 괜찮아. 하지 마. 하지 마.
아, 내가 답답하다고.
아, 나 진짜 하지 말라고.
얘가 원래 그런 애가 아닌데 완전 정색을 하면서 과민 반응을 하는 거예요.
왜 그래?
근데 이제 친구들 중에 또 장난기가 좀 심한 친구들 있잖아요.
그렇죠. 그 모자 벗긴 애들이 있어.
또 그 친구가 충현이의 모자를 확 벗겨버린 거예요. 근데 그 후에 정말 다들 깜짝 놀라고 마는데요.
왜요?
바로 충현이 왼쪽 머리카락이 휑하니 반쯤 비어있는 거예요.
친구 왜 이래?
갑자기?
너 머리 왜 그래?
아, 뭔 일 있었나 보다.
내 머리가 왜 이러냐면, 자, 이제부터는 좀 더 제가 생생한 전달을 위해서 제보자 분이 아닌 이 이야기의 진짜 주인공 충현 씨 시점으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.
아, 그래요. 자.
이야, 이거.
이거 바뀌었어 또 화자가.
친구가 얘기하는 것 같아.
2009년 여름 대학생이 되고 첫 방학이었어. 입대 날짜가 얼마 안 남았을 때여서 방학을 좀 의미 있게 보내고 싶은 거야. 그래서 계획한 것이 바로 가족 여행이었어. 전남 곡성 아시죠?
아예 알죠.
네, 당연히 그 영화 곡성으로 너무나 유명한 곳.
뭐, 예.
할머니 펜션도 바로 그 곡성에 있었어. 그래서 할머니도 뵐 겸 펜션으로 간 거지.
좋네요.
곡성 안에서도 꽤 깊은 산골이라서 좁은 산길을 지나서 산 초입 쪽에 바로 할머니가 계신 펜션이 있었어.
할머니! 진짜 안녕하세요, 할머니.
또 가족들이 오니까 또 너무 반갑게 맞이를 해주셨어.
삼촌. 오랜만이에요, 할머니.
다른 방들은 손님이 꽉 차서 모두 1층에 머물면 된단다. 그리고 저기 104호는 절대 가지 마. 혹시 가게 돼도 아무것도 손대지 말고 나와야 돼.
사실 그때는 중요한 걸 두신 건가 하고 사실 할머니 그 말을 그냥 넘겨버렸어. 이제 저녁이 돼서 할머니랑 삼촌 그리고 우리 가족은 마당에서 식사를 했어.
잘 먹게요.
매형도 드세요. 다 커가지고 군대를 가고 그냥. 아유, 다 컸어, 다 컸어. 아, 잘 마셔.
근데 또 이게 마시다 보니까 금방 또 취기가 오르는 거야.
야야야, 충현아, 들어와서 들어와서.
할머니, 좀 너무 취해가지고 좀 먼저 들어가서 좀 쉴게요.
응, 그래요. 어서 들어가 쉬어. 방 잘 보고 들어가야 해요. 오, 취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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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취했다. 아, 104호, 104호.
나도 사실 술을 마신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정신 못 차리고 딱 방을 들어가는데
불안하대. 불안하다.
할머니가 들어가지 말라고 했던 바로 그 104호. 앞이 막 어질어질해. 근데 그 순간 내 눈에 막 뭐가 확 들어와.
어.
바로 방 안쪽 벽이랑 방문에 다닥다닥 붙어있는 샛노란 부적.
아, 너무.
아,
아, 근데 이게 너무 신경 쓰이는 거야. 왜냐면 사실 우리 할머니가 평생 무당 일을 하셨던 분이거든.
아, 은퇴를 하시고.
이 무당 일을 그만두시고 1년 전에 고향인 곡성에 내려와서 막내 삼촌이랑 같이 펜션을 운영하고 계셨던 거야. 근데 사실 나는 또 독실한 크리스천이거든.
안 믿지.
안 믿지, 그러면.
근데 왜 그랬는지 이게 술김에
응. 안 돼. 안 돼.
눈에 보이는 게 너무 거슬리니까 그 부적들을 다 착착 떼버렸어.
아.
그리고 쓰러지듯 잠이 들기 시작해. 근데 잠결에 어렴풋이 막 속삭이는 것 같은 그런 소리가 들리는 거야.
같이 가자. 같이 가자. 같이 가자. 같이 가자.
본능적으로 아, 이 목소리 우리 가족들 목소리 아닌데 이게 느껴졌어.
어.
근데 눈앞에 뭐가 보였냐면 저 방바닥 끝쪽에 어떤 여자가 있었어. 근데 자세히 보니까 한쪽 다리가 바깥쪽으로 기괴하게 접질러져 있었어.
같이 가자.
그 사이에 그 여자는 벌써 내 눈앞까지 왔어. 근데 그 여자 얼굴 가까이서 봤는데 어땠는지 알아?
어땠는데?
온 얼굴이 지지껴져서 이게 어떤 게 눈이고 코인지 알 수도 없는 막 그런 형체.
어딜 가?
나는 그 여자의 말을 계속 못 들은 척했어. 그러니까 그 여자가 나한테 심통이 났는지 화가 단단히 나서 내 머리카락을 막 이렇게 움켜잡는 거야. 아니 근데 진짜 모든 게 이상했어. 아니 내가 끌려가고 있잖아. 이게 보통 일도 아니고 평범한 일이 아닌데 그렇게 끌려서 마당에 나왔는데 어른들은 너무 태연하게 이야기를 나누고 계시고 이게 아무도 내가 안 보이는 것 같은 거야.
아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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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촌! 죽지! 할머니 살려줘요! 살려주세요! 제발! 아빠! 살려줘요! 살려줘요! 살려줘요!
내가 정말 죽을 듯이 소리를 지르는데 아무도 내 소리를 안 듣는 거야.
왜 이런 거야?
살려주세요! 제발! 아빠! 살려줘요! 살려줘요!
그렇게 펜션 대문 앞까지 끌려오게 된 거야. 근데 다행히 펜션 대문 옆에서 막내 삼촌이 통화를 하고 있는 거야.
오.
마지막 희망이.
삼촌! 할머니 살려줘요! 살려주세요! 제발! 삼촌! 살려줘요!
근데 아무렇지 않은 듯이 다시 통화를 하는 거야.
못 봤어.
못 봤어.
삼촌도 내 목소리가 안 들리는구나.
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
나는 이 여자 귀신한테 머리채를 잡혀서 처음 가보는 산길로 끌려갔어.
살려주세요! 누가 없어요, 제발!
근데 그 순간 누군가 뒤에서 내 손을 확 낚아챈 거였어.
다행이다.
바로 삼촌이었어.
삼촌이 다행히 맞구나.
충현아, 괜찮아? 근데 그 사이 여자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난 삼촌을 보자마자 안도감이 들어서 동시에 기절하고 말았어. 내가 어떻게 펜션으로 돌아온 건지 모르겠어. 근데 일어나니까 날이 밝아 있는 거야. 근데 시계를 보니까 펜션에는 손님들이 다 빠진 시간이었지. 그리고 펜션에는 굿소리 같은 게 계속해서 울렸어.
괜찮아? 어? 괜찮아?
이게 꿈이 아니야.
근데 사실 그때까지도 넋이 나가서 이게 무슨 일인지 내가 파악을 못했던 것 같아. 근데 얼마 안 돼서 할머니가 펜션 안에서 나오시더라고.
충현이 너 그 방에 왜 갔어? 가지 말라고 했냐 안 했냐?
대체 부적은 왜 띈 거야?
할머니는 나 때문에 구슬하고 나오셨던 거야.
음.
근데 그 방에 들어가지 말라고 신신당부하셨잖아요. 할머니가 해주신 얘긴 완전 충격적이었어. 예전에 어떤 부부 손님이 그 104호 방에서 묵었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남편이 없더래.
오.
남편 찾으려고 막 경찰에 신고하고 막 온 산을 뒤졌는데 마을 사람들도 안 가는 먼 산기슭에서 그 남자가 시체로 발견됐던 거지.
그 이후로도 그 방에서 계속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. 묵는 손님들마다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고 하질 않나. 또 어느 날은 웬 여자가 보인다고 했어.
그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니까 그 당시 할머니는 펜션 문을 며칠 닫고 그 104호 방에서 구슬하셨대.
음.
근데 구슬하는 도중에 한 여자에게 빙의가 됐다는 거야.
오.
알고 보니까 이 펜션이 지어지기 전에 그 터에 낡은 폐가가 있었대.
음.
그 폐가에 어떤 여자가 몰래 들어와서 살았던 거지. 그 당시 주인이 나가라고 막 땅 문서도 들이대면서 그렇게 나가라고 하는데도 생고집을 부리면서 막 버티길래 보니까 이름도 주소도 알 수 없는 무연고자였던 거야. 땅 주인은 결국 그 여자를 쫓아내고 펜션 공사를 진행을 했어. 근데 거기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뭐가 보여. 알고 보니까 그 여자의 시신이 다 짓뭉개져 있었던 거야. 그러니까 이게 쫓겨났는데 그 여자가 다시 또 폐가로 집이 없으니까 몰래 들어와서 계셨던 거야.
깔렸구나, 깔렸어. 깔렸어.
근데 그거를 모르고 쫓겨난 줄
깔렸. 음.
없는 줄 알고.
알고 그대로 그냥 부셔버린 거야. 그때 그 여자에게 빙의됐던 할머니 얘기로는 땅 주인이 그걸 보고 알아서 하겠다, 경찰에 신고하겠다 라고 했는데 그대로 그냥 그 104호 땅 밑속에다가 묻어버리고 그냥 쉬쉬했던 거지.
못됐다.
근데 그리고 그 주인도 얼마 안 돼서 알 수 없는 사고로 세상을 떠났고 후에 할머니가 헐값으로 이 펜션을 인수하셨다더라고.
저주. 음.
할머니는 그 이후에 그 여자를 위해서 위령제를 지내주셨고, 그리고 혹시나 해서 그 방에는 그 부적, 내가 술 취해서 뗐던 그 샛노란 부적들을 붙여놓으신 거야.
신영이 네가 부적을 떼고 나니까 해코 잘한 줄 알고 그런 거야. 하지 말라는 것은 안 해야 돼.
할머니 얘기를 듣고 참 안타깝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이게 되게 좀 설명이 안 되는 그런 복잡한 감정이 들더라고.
음.
근데 그리고 그때 문득 산에 삼촌이 찾으러 와준 게 생각이 났어.
음.
산을 어떻게 알고 왔어요? 삼촌도 그 여자 봤어요?
보였지.
아니 근데 왜 처음에 못 본 척했어요?
너무 센 녀석이었어. 그 여기가 아주 강력한 악귀더라고. 바로 쫓아가면 내가 못 당해낼 것 같아서 얼른 부적 몇 개 챙겨가지고 따라간 거지.
충현아, 괜찮아?
사실 우리 삼촌은 할머니로부터 이 무속인의 기운을 또 이어받아가지고 신내림을 받은 상태였던 거야.
할머니가 보이는구나.
그래서 그게 다 보였던 거지. 난 그 여자한테 머리채 잡혔던 게 다시 떠올라서 정말 순간 소름이 쫙 끼쳤어. 그리고 머리를 확인해 보니까
어.
왼쪽 머리카락이 횡하니 반쯤 빠져있더라고.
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.
아이고, 야, 우리 승윤 씨가
오, 야.
아주 은은한 공포를 해서, 그죠?
읽으면서도 제가 이입이 되니까 막 소름이 막 돋아가지고.
아니, 그나저나 그 저기 이거를 이제 사연을 보내준 분이 그 머리가 뜯긴 친구분, 그러니까 당사자가 아니라 그 얘기를 이제 들은 친구분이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당사자가 아니라. 그렇죠, 그렇죠.
오.
근데 여기서 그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그 당시 이야기를 제보자분이 이제 충현 씨 모자 벗겼던 진짜 그 모임 자리에서 아까
친구들끼리 놀러 간 자리에서.
네.
말씀드렸잖아요. 그 자리에서 직접 들은 거라고 합니다.
아하.
아, 근데 그 친구분이랑 그 가족들은 지금 다 괜찮으시대요?
네. 아, 그 친구 가족은 해외로 이민을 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예.
아하, 뭐 별일 없는 것 같네요.
예. 그 제보자분이 듣기로는 그 곡성 펜션도 아마 헐려가지고 할머니가 땅만 가지고 있다고 얘기를 들었대요.
예. 아하.
가족들도 다 떠났을 거라고 추측을 하시더라고요.
정리를 다 하셨나요?
제가 보니까 이제 거기가 아무리 이제 그 유능한 그 무속인이어도 그 이제 길을 달래지
네.
아, 그럼요.
못해가지고 장사가 안 되고 그러니까 아마
예.
그치, 그치.
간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나저나 그 저기 그 할머니가 계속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?
그러니까요.
들어가지 말라고 그랬는데도 그렇고 부적도 건드리고 해서 사실
하지 말라고 한 거 좀 하지 마.
제발.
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 해가지고 낭패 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
그래. 승윤 씨도 뭐 이렇게 건드리지 말아야 될 걸 건드려서 좀
예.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말아야
아,
화를 입은
돼요.
저는 뭐 건들지 마라, 아니면 들어가지 마라,
적이 있나요?
네.
아, 뭐 하지 말아라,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무조건 안 합니다.
이런 사람들이 겁이 많아요.
저 어릴 때부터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되게 자랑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얘는 어릴 때부터 하지 말라는 거 절대 안 했어.
네.
이게 <laughs> 우리 어머니가 항상 주변 분들한테 자랑하시는 건데.
근데 여자분이 조금 미스테리한 게 왜 자꾸 어딜 가자고 같이 가자고 하는 게
그러네요.
그러니까 그게 아직도 좀 뭔가 의문인 것 같아요.
어딜 가자고 하는 거예요?
원래 묻혀야 할 곳이 산인데 그러지 못하고 집에 있었으니까 산에 묻어달라고, 혹은 본인을 산에 묻어달라고 산으로 끌고 간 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해봤어요.
네. 아.
아니 근데 그렇게 집에 집착을 하던 사람인데 왜 산에 묻어달라고?
근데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비참하게 죽었기 때문에 원귀가 되지 않았을까? 원귀가 된 보복을 하게 되잖아요.
네.
그렇죠, 그렇죠.